네, 찬양하는 사람들의 찬양 오 신실하신 주 함께 있습니다. CBS 만나 오늘은 네팔에서 20여 년간 선교사로 활동하셨던 CBF장학회 그리고 대전 대덕교회 최근민 목사님 초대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명절 연휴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
네네네. 아주 좋았습니다.
네. 요즘 명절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획일적이지 않고 다양해졌는데 목사님도 그렇게 좀 편안하게 여유 있게 넉넉하게 보내셨죠?
네, 저에게 이번 명절은 좀 아주 특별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어머니가 올해 3월에 이제 주님 나라 가셔서 집으로 가지 않고 희망고원으로 처음 이제 갔는데 조금 슬픈, 그러면서도 고국에서 보내는 명절이 또 정답고 즐거웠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말하자면 성묘를 <laughs> 다녀오신 거군요.
네.
<laughs> 네, 오늘 목사님 CBS 만나 가족들에게 목사님의 사역 이야기 해주셔야 될 텐데 목사님 어떤 분인지 먼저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2001년에 네팔에 가서요, 약 21년 동안 선교사로 주님을 섬겼고, 그리고 작년 2022년 말에 들어와서 작년부터는 CBF라는 선교단체를 통해서 국내에 많은 유학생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섬기고 있고요. 또 선교사 자녀들, 그리고 목사님들 자녀들, 조금 이런 특별히 돌보아야 할 이런 대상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 네팔 지진이 있기 전에는 네팔 하면은 히말라야, 또 등반 대원, 셀파를 떠올렸는데 2015년인가요? 대지진 이후에는 대지진만 <laughs> 떠오릅니다. 참 살기 힘든 곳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만큼 또 피해도 컸고 세계인들에게 좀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지진 중에 하나가 네팔 지진 아닐까 싶어요. 근데 목사님은 지진 후에도 그곳에 남아서 계속 선교를 하셨는데 좀 힘들지 않았을까요? 이 땅이 흔들리는 경험이라는 게 한국인들에게는 거의 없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괜찮으셨어요?
정말 저도 처음 경험이었죠. 어떤 작은 이런 뭐 지진 4, 5 이런 규모가 아니라 8이 넘어서니까 이 땅 전체가 흔들리는데 <laughs> 중심을 잡지 못하는.
네. 네.
근데 무엇보다도 더 힘들었던 것이 큰 지진 이후에 여진이었습니다.
네.
정말 수백 번 이상 여진이 계속 되는데 나중에 특히 이제 그 교민들도 다 트라우마가 걸려서 어디에 가려면은 저희들이 테이블에 물병을 올려놓고 왜냐면 우리나라 같이 알람 시스템이 없으니까 테이블에 물병을 올려놓고 대화를 <laughs> 나눕니다.
네. 네.
그러다가 물병이 흔들리면은 또 안전한 곳으로 피하는 그런 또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영화 속에는 나올 법한 일이네요, 정말. <laughs> 네. 게다가 이제 네팔 종교는 힌두교잖아요. 개종금지법이라는 게 있다면서요, 힌두교도들에게.
네.
네. 그러니 기독교 선교는 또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팔 선교를 가시게 된 계기가 어떤 것이었는지 좀 들려주십시오.
네. 정말 저에게 특별한 그런 선택 또 시간들이었는데 제가 참석하던 교회에 어느 날 선교 집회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선교 집회에서 네팔에 계신 선교사님이 동역자가 필요한데 그런 꼭 기도 제목을 상세하게 말씀하시고 떠나셨는데 정말 제 마음속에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 보내달라고 <laughs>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네. 안정적인 직장이 있으셨으니까.
그렇죠.
<laughs>
왜냐면은 선교 이런 거는 뭐 생각지도 못했었거든요.
네.
어떤 특별한 사람이 나가는 걸로 알았어요.
맞아요. 전임 사역자가 해야 되는 걸로 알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 어떤 경건의 시간을 하던 어느 날 마태복음 13장 44절 통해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네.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네팔에 그렇게 동역자가 필요하다는데 저는 제 직장, 제 가정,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꼭 붙들고 있는 것을 보았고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천국의 가치는 과연 무엇이지? 너무 좀 이 앞뒤가 맞지 않는 이런 삶을 제가 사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정말 기도 가운데 이런 부분들이 결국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제 것이 아니다. 그리고 천국은 충분히 제 것을 다 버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네.
이런 것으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군요. 기후 환경 다르고 문화 다르고 언어 다르고 선교사님은 이제 기도하시고 이렇게 가시게 된 거지만 자녀분들은 또 다르지 않나요?
네.
부모님 따라서.
그렇죠. 끌려간 거죠. <laughs>
네, 그러니 얼마나 MK들은 힘들까요?
그죠?
네.
그래서 MK 사역, PK 사역 하시게 된 또 계기가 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CBMC 장학회도 그래서 CBF장학회? 네, 그래서 또 활동하시게 된 것 같아요. 그 사역 이야기 좀 들려주십시오.
네. 국내 그 지금 유학생들이 한 25만 명 정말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들을 근데 지금 한국 선교사들이 이제 2만 한 1,900명 정도 굉장히 감소되고 있고 해외 선교사들이 그리고 노령화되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실제 우리가 나가지 못하는 선교지에서 유학생들로 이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있어요.
맞아요.
이들을 정말 우리들이 그냥 간과할 수 없겠다. 두 번째는 지금 말씀하신 MK, 정말 그 선교사들의 가장 아킬레스건이에요.
네.
그리고 PK, 목사님들 때문에 그런 삶을 억지로 살아야 되는 <laughs> 또 그들의 또 고통들, 정말 그렇지만은 정말 소중한 영적 자원들이거든요.
네. <laughs> 맞아. 자녀분들. 맞습니다.
이들을 잘 양육시키고 훈련시키면 좋겠다. 그러면 이들이 선교 자원이고 또 이들이 한국의 국내의 어떤 목회 이런 교회의 자원으로 굉장히 큰, 그리고 국내에 와서 유학생들이 예수님 믿고 영접하고 고국에 돌아가서 외국인이 전한 종교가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믿고 영접한 종교라면은 그 효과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CBF 장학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또 MK들은 해외 사역지 경험들이 부모님 따라서 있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해외 유학생의 가교 역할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CBF장학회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신지 소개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주 사역은 좀 전에 말씀드린 유학생들입니다.
네.
유학생들을 어떻게 한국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국내 대학 선교단체들과 또 국내 지역교회들을 그들을 연결시키는 일, 그리고 장학금을 통해서 그들을 돕고, 왜냐하면 그들이 사실 조금 현실 속으로 들어가 보면요, 한 800만 원 정도 여기 한국에 들어오는 경비를 내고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그들은 학업을 목적으로 오는 유학생이 아니라 사실 돈을 벌려오는 또 다른 형태의 노동자들이거든요. 우리가 좀 이런 쪽으로 접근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들이 보통 이틀 공부하고 나머지 5일을 대학에 가서, 밖에 나가서 돈을 버는데 초기에 너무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들을 어떻게 초기에 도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 그리고 MK들 어떻게 이들이 자기의 그 가치, 정체성을 또 귀중히 여기고 어떻게 또 부모님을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이해할 수 있을까?
맞아요.
또 PK들에게도 어떻게 그 아빠가 선택한 길, 그 길을 얼마나 영광스러운 길인지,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런 것들을 돕는 일을 저희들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동남아 많은 나라에서 한국에 대한 코리안 드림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만큼 이들에게는 이제 한국 땅이 매력적인 거죠.
그렇죠.
네. 실제로도 이들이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사실은 그들의 또 다른 문화가 있는 거잖아요. 그들만의.
그렇습니다.
근데 문화를 이렇게 한국에 이렇게 뭐 접속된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기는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종교도 다르고.
네,
네. 어떤가요? 그 현실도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맞습니다. 네. 그 한국에서 자칫하면은 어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려는 이 열심으로 그냥 길가에 씨를 뿌리는 이런 것과 같이 비효율적으로 그들에게 접목시킬 수 있고요.
네. 네.
혹은 강요시킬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그 유학생들도 타문화권에서 또 다른 문화권으로 온 우리 학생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존중할 때 그들이 또 스스로 기독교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스스로 그들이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런 생각은 이제 선교사님의 어떤 현지에서의 사역도 영향을 많이 미쳤을 것 같아요. 현지인의 삶을 알아야 된다. 종교를 알아야 된다.
네.
네, 이런 것에 대해서요. 그렇죠.
저희 선교는 국경을 넘고 또 이제 타문화를 문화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획일적으로 뿌리고 오는 아니면 돈 중심의 물질 중심의 이런 선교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도 있죠.
네. 네. CBF 장학회가 결성된 것이 2023년 작년 1월이라고요?
네네.
네. 많은 분들이 협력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장학회 이사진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소개해 주십시오.
좀 재미있는 사연이에요.
네.
제가 그 CBF 장학회 이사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사실 돈 많으시고 사회적으로 명성 있는 분보다도 좀 첫 번째로 주님의 시선을 가진 분들 만났으면 좋겠다.
네. 네.
또 주님의 마음을 가진 분들 만났으면 좋겠다. 이 두 가지를 제가 통틀어서 따포남, 따뜻하고 포근한 남자들.
네. 여성들은 안 되는 건가요?
내가 지금 그게 후회스러워요.
<laughs>
왜 여성들은 안 넣었을까? 앞으로는 좀 고쳐야 되겠어요.
네.
따포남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주님께서 11명의 이사들, 네, 그런 정말 제 기도 제목에 딱 맞는 분들 주셨어요.
따포남을 또 보내주셨군요.
네, 그렇군요. 그 외국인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적응 잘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범죄 저지르기도 하고요. 적응 못해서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이분들이 이제 무엇보다도 자기네 나라에서는 기독교 복음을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분들을 위해서 한국 생활을 적응할 수 있는 어떤 어플리케이션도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네.
네.
한국은 우리가 볼 때는 발달된 나라, 그들이 볼 때는 개발국, 저개발국, 이렇게 뭐 세칭 세상말로 후진 나라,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는 도와야 하는 입장. 근데 사실 한국이 발전되어 있지만은 타문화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한국에 와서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까? 언어, 그다음에 교통, 어떤 사회문화, 심지어는 뭐 휴대폰 개설하는 것부터요. 이런 모든 것들이 생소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들이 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죠. 그리고 언어를 어떻게 쉽고 편하게 배울 수 있을지.
네.
또 하나는 은퇴 선교사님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이 현지어를 구상하는데 구성 잘 말할 수 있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현지어로 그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어느 나라다 이렇게 나라를 선택하면은 현지어를 할 수 있는 전직 선교사님들과 연결이 되는 어플이에요. 그런 부분들입니다.
네. 아, 치밀하게 잘 만드셨군요.
네.
네.
이 어플은 그 유학생들 한국 생활 9년차들이 자기들의 경험을 통해서 컨텐츠를 만들었어요.
네. 아, 그러시군요. 근데 이 CBF를 통해서 이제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데 실제로도 아주 섬세하게 돌보는 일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를테면 뭐 졸업식에 함께 <laughs> 가준다든가. 네, 그런 사역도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저희들 뭐 장학회에서 장학금만 지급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음악회를 통해서 또 이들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후원자들과 좀 만나는 시간 또 좀 갖게 하고요. 그리고 졸업식, 입학식 이런 때 방문해서 부모님이 없잖아요.
네. 아, 맞아요.
다 꽃다발 주고 사진 찍고 이러는데, 그래서 저희들 같이 부모와 같은 역할들 이런 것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앞서서 여쭤보지 못했는데 네팔에서 하셨던 사역도 학교 교육 사역이셨다면서요?
네.
아주 중요한 사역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역 잠깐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제가 CC 출신인데요. 그 사영리를 처음에 전하려고 했는데 이게 힌두 나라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들에게 선교를 효과적으로 접목할 수 있을까? 그것이 첫 번째 키워드가 교육이었어요. 선교의 인프라로서 이들의 마인드를 좀 바꿔줘야 되겠다. 그래서 현지 학교를 운영하게 되었고요. 그 현지 학교를 통해서
네.
이들이 직접적인 복음의 내용만이 아니라 이들의 생각, 그다음에 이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투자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20년 동안 현지 학교를 좀 집중적으로 운영하면서 도왔습니다.
네. 나올 때는 또 현지에 다 이양을 하고 그렇게 오셨다면서요?
네. 20년을 계약했기 때문에 또 이제는 선교사는 사실 주는 역할이거든요.
네.
그래서 다 그 모든 재산들을 사립학교였는데 국공립 형태로 전환해서 네팔 정부에 이양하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러시군요. 작년에 CBF 장학계 수혜받은 학생이 꽤 많다고 들었어요. 또 액수도 적지 않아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은데 그 활동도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저희도 2년밖에 안 된 단체지만요. 작년에는 26명, 그다음에 올해 2024년에는 46명에게 장학금을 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기적입니다.
<laughs> 네. 이제 네팔 선교와 외국인을 위한 선교는 이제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 없이는 힘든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께서 목사님 부르실 때마다 말씀으로 결단하게 하셨다고요. 네. 그 말씀 하나하나 또 말씀해 주세요.
네. 네팔에 들어갈 때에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 통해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10절에 히브리서 11장 10절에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네.
이 말씀은 네팔에 들어갈 때도 그랬고요.
네.
또 장학회를 할 때도 그랬고요. 또 현지 학교를 계약할 때도 그랬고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비전을 제가 따라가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운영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것이 저에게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이제 네팔은 지진이나 종교 문제뿐만이 아니라 내전 문제도 국민들을 힘들게 한다고 들었어요. 그럴 땐 또 괜찮으셨나요?
네, 제가 내전이 한참 진행될 때 2001년에 들어갔는데 지금 같으면 못 들어가겠어요.
네.
<laughs> 그냥 정말 모르고 용감하게 하나님 부르심으로 들어갔는데 2008년에 내전이 10년 넘는 내전이 종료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공산당 이런과 민주당 이런 여러 정당들이 정치를 불안정하게 운영하고 있어요.
네.
그것이 상당히 네팔 선교에 또 어려운 요소이기도 합니다.
네. 이제 타향도 오래 살면 또 정들면 고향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네팔에서 21년 사역하셨으니 네팔이 제2의 고향이나 다름 없으실 텐데 나오실 때도 들어갈 때만큼이나 기도 많이 <laughs> 하시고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네팔에서 사실 들어갈 때도 힘들었지만은 나올 때 더 힘들었다.
네.
그런데도 저는 어쨌든 아내가 너무 건강이 어려워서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아내가 먼저인가 아니면 사역일까? 근데 저는 아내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나왔고요. 그리고 그때 나올 때 정말 한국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50대 후반의 나이에 정말 그 애매한 나이고 막막한 나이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시편 37편 5절인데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시라는 거, 책임져 주신다는 거, 이 말씀 의지하고 나왔는데 역시 생각지도 못한 이 장학회를 우리 전에 출연하셨던 윤중현 이사님 그리고 또 이 한 목사님, 이 두 분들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제가 나오면은 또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것도 걱정하시면서 이 장학회를 기도하시면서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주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신 걸 봅니다.
네. 목사님 이제 그 인터뷰를 마무리해야 될 텐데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좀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메시지도 부탁드릴게요.
네. 네. 사실 저희들의 그 신앙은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조건적인 것 같아요.
네.
내가 무엇을 했으니까, 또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내가 이렇게 드렸으니까 이렇게 당연히 주님이 해주셔야 된다고.
네.
그럼 어쩌면은 이런 신앙들은 저는 바알 신앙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고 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은 어쩌면 보이지 않고 막연해 보이지만은 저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 말씀하시고 또 약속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네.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 또 한 말씀 한 말씀 약속으로 붙들고요. 제 성경에는 약자를 써요. 약속해 주신 말씀은 어쩌면 너무 문자적이고 단순한 21세기에 너무 단순한 신앙일지 모르지만은 저는 그렇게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데 우리 시청자, 우리 CBS 만나 가족들도 이렇게 좀 단순한 신앙, 어쩌면은 순전한 신앙, 어쩌면은 정말 주님만 의지하는 신앙, 이런 신앙.
네. 네.
그래서 종교적 신앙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 연합된 신앙, 이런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목사님 주셨던 그 말씀 시편 37편 25절이 마음에 오래 남는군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노다. 이 말씀 우리 붙잡고 그렇게 또 살아가는 우리 만나 가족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CBS 만나 오늘 사단법인 한국독립교회 선교단체연합회 카이캄 회원단체인 CBF장학회 이사장이신 최근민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좋아하시는 찬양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온누리 사역팀의 찬양으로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